안녕하세요. 탑로직 디지털 장의사입니다. 오늘은 잡플래닛 리뷰 삭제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악의적인 기업 리뷰로 인해서 피해를 호소하는 기업들이 많습니다. 잡플래닛에는 일반 리뷰, 면접 리뷰, 프리미엄 리뷰가 있는데요. 여기에 등록된 리뷰도 일반 게시물과 마찬가지로 사실이 아닌 허위적인 내용이 기재되어 있거나 특정인을 비방하는 등 명예훼손에 해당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면 삭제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신고한다고 해서 자동으로 삭제되는 것은 아닙니다. 삭제 요청 시 소정의 서류를 요구하며 삭제하고자 하는 리뷰에 대한 삭제율을 구체적으로 소명해야 됩니다. 다소 까다로운, 다소 까다로운 절차를 거쳐야 하기 때문에 이러한 절차를 대행하는 디지털 장의사의 도움을 받아 진행하는 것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